안녕하세요. 당신만의 이 대표입니다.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에어컨을 틀었다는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는 걸 보니 진짜 여름이 시작되었나 봅니다. 더울 땐 너무 차가운 것보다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며 건강을 챙겨주세요. 어제 지인이 지금 전세로 사는 집에 올해 들어 처음으로 천정형 에어컨을 켰는데 소음이 나고 시원한 바람이 나오지 않는다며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묻는 연락을 저에게 했어요. 최근에 이사한 것도 아니고 작년 여름에도 잘 사용하던 에어컨이어서 사용상의 하자일 가능성이 높으니 직접 AS를 접수하고 수리하는 것이 맞을 것 같다고 통화를 했는데요. 간혹 이렇게 전셋집에서 사용하던 설비나 시설들이 고장이 나거나 하면 누가 수리비를 부담해야 하느냐 하는 문제가 생기죠. 명확하게 어느 한쪽에서 부담해야 하는지 애매한 경우들도 왕왕 생기는 터라 오늘은 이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난방, 상하수도, 전기시설 등 주요 설비에 대한 노후 불량으로 인한 수선은 임대인이 부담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다만 전구 등의 간단한 수선, 소모품의 교체나 임차인의 고의 과실에 의한 파손은 당연히 임차인이 부담하게 되고요. 모든 경우가 이렇게 간단히 나눠지는 건 아니에요. 집이 지어진 시기나 세입자의 과실 여부를 따져봐야 하는 상황이 더 많습니다. 집이 오래되면 그 내부 시설 역시 낡고 고장을 부르게 마련이거든요. 보통 지은 지 10년쯤 넘어가면 보일러, 가스레인지, 수도, 환풍기 등등 다들 같이 나이를 먹어가다가 보니까 낡아서 고장이 나게 되기도 하고, 이런 경우 대체로 임대인이 수리비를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에 이 경우 임차인의 과실은 없어야 할 거고요. 수리 전 기술자를 통해 임차인 과실 여부를 판단하게 되는 과정이 필요할 거예요. 그런데 집이 신축이거나 4, 5년 내에 준신축이라고 하면 임차인이 수리 비용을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비용 부담 전에 부실 시공이나 건축상의 하자로 인한 장애인지 아니면 임차인의 사용상의 과실인지 판단하는 과정이 필요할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분쟁 발생의 소지가 늘 존재하기 때문에 계약 전에 분쟁이 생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집주인과 서로 합의하고 그 내용을 계약서 특약사항에 기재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기억에 의존한 구두 협의 내용보다 글로 기재한 문서가 제일 정확한 법이거든요. 이런 수리나 AS 과정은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까요? 수리가 필요한 부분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꼭 찍어서 집주인에게 전송하시고요. 수리를 요구하는 내용을 문자나 카톡 등으로 기록을 남기세요. 임대인에게 알리지 않고 임의로 처리하게 되면 수리 비용을 집주인에게 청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임차인의 과실이어서 알아서 수리한다 하더라도 임의로 처리하게 되면 최악의 경우 원상회복의 상황을 맞을 수도 있거든요. 집주인이 수리를 허락하면 AS를 접수하고 수리를 한 다음 영수증을 반드시 받아두세요. 증빙이 없으면 늘 논란이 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받은 영수증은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던지 스캔해서 문자나 이메일 등으로 보내세요. 그 후 비용을 청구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현재 거주하는 전셋집에서 하자 발생 시 비용 부담 관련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랄게요.